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40km 정도의 거리가 되는 도보 해협을 수영으로 횡단하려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열심히 도전을 하였고 몇십 킬로를 수영했지만 고작 몇백 미터를 남기고 그 도전을 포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기자가 그 후에 그 사람에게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내가 그 거리가 몇백 미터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포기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도착점에 거의 가까이 왔지만 안개가 자욱해져 도착 지점이 갑자기 보이지 않아 그 사람은 포기했다는 이야기를 했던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의 마지막을 하나님과 face to face로 얼굴 대 얼굴로 맞닿아 만나게 될 그날을 얼마나 생생히 우리가 알고 있으며 우리가 그것을 삶 속에서 보고 있으며 그리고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함으로 긴 레이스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인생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란 사무엘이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전하고 또 이스라엘을 이끌고 사울을 왕으로 세우고 이제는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그들과 함께 그의 삶과 사역을 같이 살펴보고 사무엘 자신의 스스로의 인생을 돌아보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신실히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에 다다르고 있다는 사실을 그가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에 그는 머리가 희어지고 아들이 장성하였고 왕의 기름 붓는 사명을 그가 완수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룬 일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지금 그 자신이 와 있는 그의 위치를 다시 한번 check up하고 있다는 사실을 본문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장 주어진 일과 나의 당장 당면한 문제들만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신앙의 문제도 마찬가지일 때가 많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감정, 내게 주어진 관계, 그리고 당장 내게 필요한 일들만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동체 가운데서도 지금 내 필요를 우리 공동체가 채워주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최우선적인 관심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공동체에 불만을 내려놓는 경우가 많이 보게 됩니다. 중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더라도 눈에 보이는 것들, 그 계획이 맞았을 때 나에게 직접 이익이 주는 것들에만 노력과 에너지를 쏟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마지막을 생각하고 바라보며 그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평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을 생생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있었던 사람이기에 그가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대로 움직일 수 있었고 자신의 삶이 언젠가는 자신의 삶을 평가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해야 될 절대자 앞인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하나님 앞에 말씀에 순종하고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항상 따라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끝이 있음을 그리고 우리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지혜가 가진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정산하기를 그 마지막 때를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항상 따라 살 수 있는 그리고 살 수 있는 이유를 저희 마음속에 가지고 기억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사무엘은 자신이 이스라엘을 이끄는 동안 자신이 백성을 압제하고 뇌물을 받고 그리고 누구에게서 무엇을 빼앗은 일이 없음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리고 왕 앞에서 증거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만약 그러한 일이 있다면 그것을 갚겠다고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의 초반에 엘리 제사장의 집안과 그의 아들들도 그러하였고 사무엘의 아들들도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불의를 저질렀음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지위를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취하였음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사무엘은 자신 있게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자신이 그러한 일을 저지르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무엘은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사로서의 임무를 감당하였으나 다른 삶을 살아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사무엘이 하나님을 매 순간에 삶 속에서 의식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에 사무엘이 잘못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그에게 벌을 내리시거나 징계를 하지 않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무엘의 사람들 앞에서 증언하라 외치는 그의 말 속에는 그가 삶을 살아가며 매 순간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가 아닌가를 의식하며 그것을 세어보며 스스로를 평가하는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 순간 듣는 자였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적으로 전해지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고 느껴지는 때일 때라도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로이 전해질 것을 기대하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미 전하신 말씀들을 매 순간 가지고 있고 그렇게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듣고 경험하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로 듣고 있었던 것처럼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을 삶 속에서 기억하며 예배가 끝나고 교회에서 나와도 새벽 예배를 마치고 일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삶의 순간 가운데 예배 가운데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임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대하고 말씀 앞에서 설 수 있기에 그러한 삶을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말씀을 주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묵상의 말씀과 주일의 예배는 교회 안에 머무는 제사의식 같은 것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죄의 더러움을 그저 주일 예배에 가져가서 빨래하고 묵상 가운데 받은 말씀으로 내가 만족감, 그 감정적인 만족감을 얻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닌 그것을 삶 가운데로 가지고 와서 세상 가운데 살아낼 수 있으라고 말씀하는 것이 목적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명받는 자로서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사무엘은 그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내었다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실로에서 하나님께 제사 지낼 때만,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 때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 것이 아닌 그의 일생을 하나님께 말씀을 듣는 청종할 수 있는 순간순간들로 채웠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그와 동행하는 같이 걷는 삶을 살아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내었을 때 그는 자신의 삶만 거룩해 살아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였던 사사시대를 끝내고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이스라엘 가운데로 돌아오게 만드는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언젠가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고 하나님의 앞에서 살아왔음을 고백하고 그것을 나와 주위 사람들에게 내가 정말 그렇게 살았다고 증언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